아, 네. 이 영상을
이딴 식으로 브이로그 찍는 사람 진짜 생전 처음 봄.
아니면 이거 어차피 약간 미끄러지려나? 어차피 밑에를 찍는 거니까.
이 모습을 이 휴대폰을 브이로그 찍는 모습을 알짱마트 담아가지고 영상을 넣고 있다는 게 개웃기네.
잘 담기겠지? 응.
몰라. 일단 해보자.
일단
아, 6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6! 6!
6 무슨 6?
아니야, 그건 비밀이야.
오토로 해야 되나?
준이 풀어놓네요.
진작에 몇 시간 전부터 보고 있었어요.
아니.
아, 뽑겠습니다.
근데 나 요새 체력이 왜 이렇게 안 좋지? 벌써 피곤하면 안 되는데, 이 사람이.
내 패를 보여줄게.
아무도 안 했지?
너 눈 감아봐. <laughs> 눈 감아봐. 나도 보여줄게.
응,
패 보여줘.
눈 감아.
됐어?
색깔이 마음에 드는군.
아니, 왜 이렇게 행복해?
소신즈인데, 소신즈.
대체 뭐가?
소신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감도 없네.
아니, 진짜?
신이가 빨간색이야?
소신즈, 어.
신이가 빨간, 이거는 근데 윤서현 아니야?
미안한데 근본은 찐친즈거든?
이거는 으스으스.
근본은 찐친즈거든?
으스으스. 이거 하면 바로 밝힌다. 으스으스야, 으스으스. 이거.
으스즈가 뭔데?
윤서연, 신이, 으스.
으스즈가 뭔데 이 씹다가. 갑자기 트리플스 얘기 왜 하는데?
예.
야.
이런 거 나와.
이거 넣어.
됐어.
내 차례야 벌써?
네.
말이 안 되는데? 좀 침착하게 해봐. 왜 이렇게 빨리빨리 해, 자꾸만. 사람이요? 그렇게 침착성이 없어서 되겠어?
어쩔?
잠깐 끊고.
아! 하나! 개빡치네. 뭐야, 너 다 끝났어?
아니, 하나 남았어.
아,
하나 진짜 끝난 척 지리네.
내 말이.
슬레이트 쳐.
<laughs> 저기요. 말이 잡냐고?
진짜 뭐가.
하세요.
내 차례야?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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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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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좀 이미 좀 내깐 된 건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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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이렇게 덤에서 두 장의 콩카드를 펼친 뒤 거래가 시작되는데요. 이때 교환이나 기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방금 펼쳐진 두 장의 콩카드를 기증하거나 교환하지 않는다면.
팬싸 가자.
팬싸 누구?
트리플 S지?
내가 메일을 더 늦게 보내거든. 메일을 먼저 보내는 걸 본 적이 없어. 아, 장소를 빨리 알려줘야 돼.
아, 너무 짜증나!
전 밖에 침착하게 골라야 돼. 야, 올랐어. 제발. 되면 되면. 있어 있어! 아!
500원. 뭐라고?
아니 뭐 먹으면은 나중에 입냄새 나서 별로임. 입이 텁텁해가지고.
그래?
자일리톨 같은 건 괜찮은데.
그거 왜 이제 말해?
그냥 나는 그렇다고.
둘, 셋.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비전어리 비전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만에 온다? 잘 봤어? 어떻게 됐어? 궁금하잖아. 정말 얘들? 잘 됐네. 그러니까 나는 계속 뭐 어떻게 됐나 잘 봤나 계속 궁금했잖아. 왜? 뭐야? 진짜? 97번, 1번. 뭐야? 그다음에 48번. 뭐야? 두 번째가 제일 마음에 드네. 신경 쓰여서는 정말 좋아하는 거야. 수고했어 진짜.
범인은 하나. 뭐지 이거? 답은 오직 하나야?
7시에 먹을 수 있어요. 저희 야식 아니에요? 야식? 아니 제가 어제 닭강정 먹고 싶다 했거든요. 근데 매니저님이 끝나자마자 전 닭강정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쯤 해봐. 야, 여기쯤은 해야 돼. 여기쯤은 해야 돼. 예인이 좀 여기로 와봐. 잘 나와. 하나, 둘, 셋.